자, 그리고 예, 3부 프리메이슨, 아니 3부래. 프리메이슨은 수학이고 맹꽁이 일루미나티 공산당 패션은 수박이다. 예, 그래서 수박이 뭐냐? 태권브이다. 인드라 얘기했죠 이거. 깡레이다가 재밌게 잘 얘기했네. 인드라가 이거 예, 1980년대 90년대 반미 아베빠가 예, 대학가에 예, 반미 아베빠 간첩을 뿌려가지고 운동권, 자유파시 운동권에 침투해서 퍼뜨린 음모론이 저기 뭐야 잠실 운동장에 위기상황이 딱 되면 태권브이가 올라온다. 응. 응? 인드라 얘기했잖아 음모론 이거. 응? 88도로 왜 전두환 대통령이 만들었냐. 유사시에 88 고속도 저 88도로가 쫙 갈라지면서 거기서 태권브이가 나온다. 근데 국회의사당이 갈라지면 태권브이가 나온다는 얘기는 2000년 이후에 예, 그때는 88 올림픽 전후여가지고 예, 잠실운동장하고 88 올림픽이 막 만들어졌을 때니까 그런 음모론이 나왔고, 이제 올림픽이 한 10년 지나니까 더 이상 좀 써먹기 힘드니까 잠실운동장이나 88 올림픽 대신에 예, 김영삼 시대부터 아마 아니면 김대중 시대부터 예, 2000년 들어가지고는 이제 국회의사당에 예, 위기상황이 되면 태권브이가 온다. 이게 반미 아베빠, 맹꽁이, 일루미나티 음모론이야. 예, 이거를 우리 깡레이다 깡미 우리 특전사 여중사가 아주 재밌게 얘기했습니다. 롯데타워, 예, 거기에 방공포대가 있나 없나? 그 다음에 그 압구정 현대아파트의 이상한, 예? 이상한 구멍의 정체는 뭐냐? 뭐 이런 거 재밌게 잘 얘기했습니다. 63타워 뭐 이런 얘기. 재밌으니까 깡미 구독 알림 좋아요 한번 해보시고 보시면 되고요. 룬예리님 어서오세요. 루베스타인 양자역학의 핵심 불확정성설의 원리 아닌가요? 양자역학 불확정성 원리가 핵심까지는 아니고, 예, 양자역학의 불확정성 원리가 있는 거예요. 하이젠베르크. 예. 카리스마님 어서오세요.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인드라가 프리메이슨 한국지부 만든 다음에 스코식 33도 대신 한국식 99도 만든다. 그렇고요. 천사 영혼 내시의 아슈바르팔, 드라비다, 피타고라스, 플라톤. 이게 이제 수는 수메르에서 시작했고, 피타고라스가 바빌론 유학 가가지고 10년간 공부해가지고 돌아와서 인드라 얘기했죠. 그래서 만든 게 이제 비밀조직, 피타고라스 수, 자연수의 세상, 그걸 베낀 게 플라톤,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의 차이, 이런 얘기를 했죠. 그래서 결국은 이러한 수학은 천재들이 만드는 거다. 이게 플라톤이다. 플라톤주의가 말하자면 수학이고, 물리학이 말하자면은 아리스토텔레스주의다. 뭐 이렇게 얘기한 적도 있죠. 괴델 정리 인드라가 영혼을 모르지만 믿는 이유. 이제 UFO.